합동연합학술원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 제목은 예루살렘의 성의 현재 지도를 우리는 들여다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성. 연합학술원, 합동연합학술원 석박사과정 정식 정규대학교 과정입니다. 부활의학과는 제가 맡아서 하고 있고 신학과는 서울 캠퍼스에서 박한규 학장이 하고 있는데 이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은 자세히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설명 말씀 잠깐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짧아요. 먼저 요즘은 여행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이스라엘을 여행하는 경우가 많다 이겁니다. 예루살렘 성은 워낙에 복잡하고 또 볼 곳은 많은데 어떤 순서대로 돌아야 할지 계획할 때 위치를 몰라서 고민하게 됩니다. 도움이 되시라고 예루살렘 성 지도를 만들어 올립니다. A4 정도로 프린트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지도에 표시해 놓은 것이 개인적으로 오셨을 때에 빠지지 않고 꼭 가보실 만한 곳입니다. 성 밖은 제외했고요. 단체일 경우에는 다 돌아보시기 힘들 테니 욕심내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이 지도는 제가 이제 PPT 파일하고 이게 지금 현재 내가 설명하는 PDF입니다. 두 가지를 같이 카톡방과 밴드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찾아가지고 홀로 여행하실 경우 이 지도를 프린트하세요. 프린트할 때는 PPT가 아니라 PDF입니다. PDF 파일을 프린트해서 뽑아서 한 장 가지고 가서 이 순서대로 여행하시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검은 글씨로 이슬람 구역, 기독교 구역, 이렇게 유대인 구역, 아르메니아 구역, 구역을 표시해 주었고, 그 다음에 검은 1, 2, 3, 4, 5, 6, 7, 8이 있고 빨간 걸로 1, 2, 3, 4, 7, 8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 번호가 있죠. 1번 하면은 이 지역을 말합니다. 1번 이게 이제 뭐냐면 베데스다 연못, 이게 터입니다. 연못에. 그 다음에 이 2번은 이제 이것이 이제 검은 것만 우선 이야기하죠. 2번은 에게 호모교회고, 3번은 오스트리아 호스피스라고 해서 이것입니다. 이런 것 등등은 이제 작은 글씨로 잘 안 보이면 프린트해서 확대 보시든지, 프린트. PPT 파일은 복사해서 옮겨 붙이기가 됩니다. 그것은 확대가 가능해요. PPT 파일 확대해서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기 편람표 여기 나오는 글씨와 그 다음에 번호 맞춰가면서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행사 따라가면 여기 이거 다 못 봅니다. 다 못 보는데 혼자 갈 때에는 이걸 꼭 가지고 가셔서 프린트 뽑아서 이 순서대로 쭉 다 구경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 지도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한창 지금 번창하는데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